응, 알았어. 잠깐만, 아들. 응. 저것도 맛있겠다.
어떤 거?
이거. 일본 음식. 쌀국수도 있네. 하노이 쌀국수.
이런 거 먹을래? 엄청 좋다, 그지? 오랜만에 나들이 나오니까. 그지? 와.
이걸 감싸고 있으니까 더 신생아처럼 보나 봐.
아이고, 이뻐라, 우리 아들. 거기다가 내복. 어차피 가디건인데 뭐. 어떤가? 이거 뭐야? 유모차에 같이 입히는 건가? 이쁘다. 집게구나, 집게 이거. 아, 이건 내가 만들긴 어렵겠지? 이거 안 쳐볼 수 있나? 안 쳐볼 수 있어요? 한번 태워볼까? 안 태워볼까? 뭐. 잘 잤어요, 아들? 야, 여기 진짜 엄청 잘 돼 있다. 아들, 밥 맛있게 먹었어요? 밥 맛있게 먹었어요? 와, 온 김에 몸무게 한번 재볼까? 우리 아들. 뿅. 뿅. 60일에 53kg. 많이 컸네, 우리 아들. 또 그 사이에. <laughs> 귀여워라. 누구야, 아들? <gasps> 누구야? 안녕. 안녕. 아, 안녕. 아.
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우리 사는 세상 살기 좋도록.
가자.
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여기 한번 봐주세요. 쌀국수 하나, 분짜 하나, 볶음밥 하나.
볶음밥 하나. 냄. 아, 냄 말고 이거.
냄이 뭐야?
냄은 그거 롤만두 같은 건데 닭날개 튀김 맛있을라나?
오늘 저녁 메뉴는 분짜라붐이라는 베트남
그냥 그래?
쌀국수입니다. 우리 생애 첫 나들이네, 그지?
생애 첫 나들이는 아니지.
애기, 따식이.
아,
아들아, 아빠하고 엄마하고 밥 좀 먹을게. 그래도 좀 기분이 좋아?
기분 좋아.
<laughs> 야, 분짜 맛있게 나온다, 그지? 분짜. <laughs> 맛있네. 그래, 아무리 집밥이 맛있다 그래도 집밥으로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가 있다고. 난 쌀국수 좀 먹고 싶었어, 사실은. 좀 시원하게.
이거 뭐지?
이게 nem.
냄이야, 이게 nem? 이거 찍어 먹는 거야?
어.
아, 이거 찍어 먹는 거야?
응.
아, 이거 맛있네. 아, 이거 맛있다.
우리 둘이 벌침 걸린 것처럼. 왜 이렇게 거지처럼 먹어? 자기도 느꼈어 좀?
그냥 배고파서 그런 거야. 우리 촌스러운 거 아니고 배고파서 그래, 배고파서. 냄 맛있네.
에미넴.
아, 진짜 재미없다.
에메넴. 너는 아니 에메넴. 나도 안다 에메넴. 기분 좋아졌어.
아, 기분이 엄청 좋네. <laughs> 개그는 진짜 쓰레기 같은데 <laughs> 네가 기분이 좋으니 내가 기쁘다.
그러네.
그러면 김하온처럼 랩해봐.
진리를 찾아.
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?
하이에나 란가.
<laughs> 아, 진짜 유모차 하나 사야겠다. 너무 잘 논다. 아빠가 반성할게. 미안하다. 얼른 유모차 하나 사자. 아들이 골라.